많은 부모들이 아이들이 똑똑하기 때문에 깜짝깜짝 놀라죠. 전반적으로 아이들이 옛날에 비해서 여러 가지 양육 환경이 좋아져서 아이들이 실제로 많이 영민해지고 성장이 빠르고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일단은 한 만 3세 이전에 사례가 꽤 있습니다. 그런 애들은 대부분 최상위 5%, 3%, 2% 영재가 될 가능성이 다분히 있다고 봐야죠. GS 교육 컨설팅이라는 부모 양육 상담을 하고 있는 지형범입니다. 많은 부모들이 아이들이 똑똑하기 때문에 <laughs> 깜짝깜짝 놀라죠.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부모들은 다 아이의 성장을 보고 놀란다. 근데 두 번째는 학교나 유치원이나 뭐 기관에 갔더니 아, 우리 아이만 똑똑한 게 아니라 모든 아이들이 다 똑똑하구나 해서 놀란다고 얘기를 합니다. 제가 이제 공부를 하다 보니까 뭐 그것도 일리가 있는 현상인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아이들이 옛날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풍요해졌고 또 굉장히 인프라도 좋고 아이를 지금 뭐 하나나 둘밖에 안 나는 그런 시대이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양육 환경이 좋아져서 아이들이 실제로 많이 영민해지고 성장이 빠르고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또 부모 세대가 사실은 굉장히 교육을 많이 받은 세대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아이들이 똑똑해진 건 너무나 당연하겠죠. 그래서 아이들의 어떤 모습을 보고 이 아이가 영재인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게 사실 상당히 조심스럽습니다. 조심스럽긴 한데 참고로 할 수 있는 것은 아주 어린 유아 상태에서는 언어 발달이 차이가 빨리 나타나죠. 얘가 이런 단어를 벌써 쓰네? 혹은 얘가 벌써 글자를 인식하기 시작하네? 글자 이전에 이제 수학을 빨리 인식하네? 이런 것들이 하나의 시그널이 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산부인과에서 <laughs> 일하는 의사나 이제 간호사들도 예전에 비해서 아이들이 눈과 귀가 빨리 깨는 그런 현상이 있다고 그럽니다. 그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3, 7일, 3, 7일이라는 게 3주일 정도 지나게 하면 눈을 덮고 있는 이제 망막이 투명해지면서 아이들이 보기 시작한다. 그리고 아이들이 색깔을 인식하는 것도 조금 시간이 걸린다고 그래요. 그런데 요새 애들은 분만실에서 나오자마자 눈을 뚜릿뚜릿 돌리면서 <laughs> 보는 게 분명하다. 그런 것도 얘가 굉장히 발육이 빠르고 인지 발달이 태어날 때 이미 상당히 이루어졌다는 걸 감지할 수 있는 시그널이 될 수도 있죠. 그렇긴 하지만 사실은 이제 객관적으로 이 아이가 어느 정도 수준일까, 같은 나이 또래에 비해서 얼마나 빠를까를 평가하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비교할 수 있는 근거들이 없잖아요. 그래서 대체적으로는 말을 빨리 한다든가 금방 알아듣는 것 같은 구분할 수 있는 눈동자의 움직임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중요한 시그널이 되고요. 또 뭐 소위 말하는 뭐 배밀이랄까 뭐 뒤집기랄까 이런 것들도 상당히 빠른 사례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거죠. 말하자면 애들이 아직 걷지도 못한 애가 뛰려고 하고 혹은 몸놀림이 자유롭지도 않은데 자꾸 뭐 뻘뻘뻘 기어다니면서 어디로 가려고 하고 이제 그런 활발한 움직임들이 나타나는 경우 얘가 인지 발달이라든가 발육이 빠르다는 것을 감지할 수 있는 하나의 시그널이 될 수 있겠죠. 근데 상담을 하다 보면 반대 경우가 있어요. 애가 말을 안 한다는 거예요. 최근에 책을 보다 보니까 아인슈타인도 <laughs> 3살인가 4살인가까지 말을 안 했대. <laughs> 집안에 큰 걱정이 없다. 근데 이제 말을 안 하지만 굉장히 명민하고 표현은 안 하지만 머릿속으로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깊은 사고를 하고 그런 사례가 왕왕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말이 늦는다는 것이 반드시 발육이 늦다 아니면 인지가 늦다는 그렇게 판단하기 좀 어렵습니다. 근데 그런 사례들을 보면 되게 애가 말은 안 하는데 뭔가 어른의 말을 다 알아듣는 것 같다는 느낌은 있다, 뭐 그런 얘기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사례가 있으면 그냥 막연히 걱정하지 마시고 유아 인지발달 평가라는 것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좀 수소문 하셔가지고 아니면 검색을 하셔가지고 평가받는 것도 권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렇게까지 서둘러서 내가 진단이나 전문가 평가 뭐 이런 것을 뭐 할 필요는 없고, 일단은 아이들이 자기 신체 발달에 비해서는 좀 더 움직임이 활발하다든가 빨리 듣고 빨리 시선을 추적을 하고 발화를 하고 말을 뱉는 거, 혹은 이제 단어수를 늘려가는 것, 그런 것들이 이제 일반적인 시그널이 될 테고요. 그 다음에 단계에서는 문자 터득이 되게 빠른 경우가 있습니다. 심지어는 뭐 돌 이전에도 읽는 아이들이 있으니까요. 일단은 한 만 3세 이전에 문자 터득이 되는 사례가 꽤 있습니다. 그런 애들은 대부분 상당한 수준, 최상위 뭐 5%, 3%, 2% 거기에 하는 영재가 될 가능성이 다분히 있다고 봐야죠. 문자 터득 이전에 또 숫자를 인식하는 사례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몸놀림이 좀 더 이제 원활해지면 벽에 낮은 수준에서도 닿을 수 있는 보드 같은 거를 붙여주고 아이가 뭔가 그리고 쓰고 이렇게 하도록 유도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아이가 글자 비슷한 걸 쓰기 시작하네 <laughs> 뭐 이렇게 되면 그런 것을 빨리 감지할 수 있는 수단이 될 테죠. 그리고 이런 것들도 다 쓰면 쓸수록 처음에는 뭐 개발세발 아니면 뭐 의미 없는 낙서가 될 수 있겠으나 그런 것조차도 사실은 아이들의 인지 발달에는 도움이 되니까 그런 것도 하나의 간단한 장치로서 아이들의 그 성장을 촉진하는 요소가 될 수도 있겠죠. 초창기에는 만 6세 이후를 권했어요. 만 6세가 되면 이제 아동용 검사 시스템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정도 됐을 경우에는 되게 그 검사도 무난하게 진행되는 경향이 있고요. 근데 그거보다 어린 친구들은 잘 진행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말하자면 어느 정도 의사소통이 돼야지 검사라는 게 원활하게 진행되니까요. 근데 이제 지수가 높게 나오는 아이들은 조기 입학을 하는 게 훨씬 나은 사례들이 많아서 그런 걸 대비한다면 6세보다는 그래도 한 5세 이전, 50개월에서 60개월이 되기 전, 그 사이에 한 번 정도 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런 경우에 이제 지수가 아주 높게 나오는 경우에는 적극적으로 이제 조기 입학을 고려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그 이제 그 시기가 넘어서 만 6세에 가까워지면 어차피 뭐 내년에 학교 갈 건데 조기 입학의 기회를 활용할 수 없게 되니까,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제 아이가 부모가 보기에 좀 기대가 된다, 똘똘해 보인다 하게 되면 한 40개월에서 50개월 사이에는 한번 하는 게 어떨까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 이전에라도 아이가 독특한 경우가 있어요. <laughs> 말을 정말 똘망지게 막 한다든지 아니면 뭐 글을 읽을 수 있다든지 만 3세 이전에. 그렇다면 그 이전에도 검사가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케이스라면 어리더라도 되게 지금 30개월부터는 웩슬러 검사 같은 게 진행이 될 수 있거든요. 30개월이면 만 2세 6개월이죠. 심지어는 그보다 조금 더 어린 경우도 진행을 한 사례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평가할 수 있는 사례가 있는데 뭐 그렇게까지 해야 될 필요가 있는 사례는 거의 드물고요. 아주 아이가 영민하고 독특하고 남다르다, 그렇다면 40개월 이전에도 뭐 검사를 한번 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권하고요. 내가 보기에는 그냥 평범해, 그렇다면 보통 이제 6세 이후에 진행하면 될 텐데, 부모가 이제 평범하다고 하는 수준이요, 사람들마다 다르더라고요. <laughs> 굉장히 똑똑한데도 우리 애는 그냥 평범해요, 그렇게 얘기하는 사례들이 꽤 있거든요. 그렇다면 조금은 객관적으로 평가하기 위해서는 한 번 정도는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가 인터넷 환경이 굉장히 좋아져가지고 아이들이 수학적인 것에 대해서 굉장히 노출이 아주 쉽게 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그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놀라울 정도로 고등 개념의 수학에 대한 이해도를 이미 가지고 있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최근에 한 친구 미취학인데 지수 0인 경우엔 어떻게 돼요? 뭐 이런 거 물어보더라고요. 사실은 지수 0이 나오는 케이스는 고등학교 가서에 나오는데, 뭐 2의 0승은 이제 수학적으로 1이 되잖아요. 미취학인 아이가 뭐 지수가 0이면 왜 1이 되나요? 뭐 이런 거 물어보는 케이스가 있어요. 뭐 그런 아이들은 굉장히 수학적인 개념이 상당히 깊게 혹은 높게 이렇게 발달할 수 있는 가능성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죠. 근데 그 친구조차도 사실은 이제 연산시켜 보면요, 연산 능력은 <laughs> 그렇게 발달돼 있지 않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건 상관없어. 그래도 이제 체계적으로 공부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이렇게 공부해야 된다. 말하자면 과제를 이제 설정하거나 뭐 커리큘럼을 세팅하거나 뭐 그런 것들을 해야 되겠지만, 그런 친구는 사실 가능성을 높게 봐야 되겠죠. 어느 시기가 되면 좋은 멘토를 좀 어레인지를 해준다든지 뭐 그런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사실은 많은 레벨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최근에 송영진 교수라는 분이 최근에 몽골인가에서 대회를 했던 것 같은데, 우리나라 아이들이 종합 2위인가 3위인가를 했어요. 제가 그걸 보면서 느꼈습니다. 사실은 IMO에 우리나라를 대표한 국가대표로서 가는 아이들이 6명인데요. 그 6명은 어마어마하게 그 수준이 높을 거 아닙니까? 그 아이들 사이에도 이 점수 편차가 커요. 지도하시는 선생님 눈에는 그게 현격하게 보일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국가대표에서 최고의 점수를 얻은 애가 나중에 가장 최고의 <laughs> 수학자가 된다는 보장은 없어요. 오히려 이제 국가대표에 들어 있었으나 그 중에서 가장 낮은 점수를 얻은 친구가 오히려 어른이 돼서 <laughs> 학자로서는 더 큰 업적을 만들어낼 수도 있죠. 뭐 예를 들어서 허준이 박사가 필즈상을 받았지만 그 양반은 과학고도 안 나왔고 <laughs> 올림피아드하고는 상관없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세계가 인정하는 학자로 이제 평가를 받지 않습니까? 물론 이제 최근의 경향은 IMO에서 메달을 받았던 친구들이 나중에 학자로서도 성공한 사례들이 많습니다. 자, 그런 것은 좀 아주 극단적인 저쪽 얘기고, 말하자면 우리가 생각할 때 수능의 9단계에서 1등급을 받는 아이들, 그 정도 되려면요, 그건 사실은 재능이 있어야 돼요. 재능이 있고 학습 습관도 잘 잡아져 있고 꽤 많은 학습량이 누적되어야만 사실은 그 단계에 도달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2등급, 3등급, 4등급 뭐 이렇게 쭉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 부분들은 학습량보다는 아이들의 가지고 있는 수학머리 그런 것들이 결정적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뭐 이제 우리가 지능검사 지수를 이렇게 평가했을 때 지수하고 수능의 점수하고 이렇게 비교 평가하는 상관계수 같은 거 보면 상당히 높게 나오거든요. 아, 그렇다면 이것은 학습량이 결정한 것이 아니네, 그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또 반대로 우리가 뭐 그렇게까지는 필요 없고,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필요한 수학이라는 것은 뭐 미적분이라든가 그런 수준까지 가는 게 아니고, 심지어는 분수 계산도 사실 일상생활에서 쓸 일이 거의 없으니까, 말하자면 자연수의 가감승제를 어느 정도 해낼 수 있고, 그 다음에 간단한 이제 분수 계산이나 비율이라든가 이런 것 정도를 하는 것은 수학 머리하고는 그렇게 크게 관여되어 있지 않다. 그런 정도의 능력을 배양해 나가는 과정은 수학적 머리 혹은 지능이 그렇게 높지 않다 하더라도 적절한 훈련과 격려와 동기유발을 통해서도 개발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리고 또 이제 아주 제일 밑에 그룹 아이들도 있거든요. 그런 애들은 사실은 아무리 노력을 퍼부어도요, 일정 숫자를 끌어올릴 수 없습니다. 그게 또 냉정한 현실이기도 해요. 그 레벨별로 상당한 차이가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수능으로 따져서 최상위 한 4% 혹은 10% 안에 있는 아이들은 재능도 필요하고 노력도 필요하고 좋은 환경도 필요하고 뭐 그런 것이고, 중간 부분은 노력이라는 것보다는 주어진 특성에 따라서 거의 자기 자리가 정해지는 수준이고, 아래쪽에서는 노력으로 이 정도까지는 얼마든지 끌어올릴 수 있다고 봐야 되는 거고, 아주 밑바닥에 있는 친구들은 노력으로 될 일은 아닌 것 같다. 그렇다면은 그 사람의 레벨에 따라서 적절한 수준의 학업, 뭐 학습, 아니면 목표치 이런 것들을 설정해 주는 것이 보다 합리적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연령도 중요하지만 아이가 현재 도달해 있는 어떤 수학적인 인지 혹은 뭐 수학적인 개념의 숙성 단계 뭐 이런 것들에 따라서 좀 다른 것 같아요. 근데 워낙 좀 편차가 커서 일쪽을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긴 있는데, 부모님들하고 얘기할 때 그 얘기부터 시작하거든요. 12년 동안 학교 교실에서 수학을 공부하는데 크게 4개 정도로 구분해서 생각할 수 있다. 초등 1, 2, 3학년은 자연수의 가감승제를 익히는 과정, 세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릿수 정도를 이제 무난히 할 수 있는 수준, 세 자릿수를 두 자릿수로 나누어서 무난히 계산할 수 있는 수준이 이제 초등학교 저학년의 학습 목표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초등학교 고학년 3년 동안은 대략 분수의 가감승제, 그런 것을 할 적에 몇 가지 요소들을 잘 도와주면 그 수준에서는 90%, 뭐 95%의 아이들이 분수를 다룰 수 있는 수준까지 끌어올리는 거는 상당히 어렵지 않을 수 있다. 그런 걸 하는 과정에서 말하자면 소위 학원가에서 많이 사용되는 최상위라는 시리즈들이 다 있어요. 수학 문제집 시리즈마다. 그거는 제가 별로 이렇게 권하고 싶지 않다. 학교 교과서나 이런 것들은 12년 동안 그 공부해야 될 내용들을 상당히 체계적으로 잘 정리를 해놔서 사다리를 아주 정교하게 잘 만들어 놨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아이들이 저학년 때는 자연수의 가감승제, 고학년이 되면 분수의 가감승제를 차근차근 차근 익히게 잘 구성이 돼 있고, 적절한 수준의 난이도도 잘 배치가 돼 있는데, 최상위급 시리즈는 경시대회 문제하고 올림피아드 문제를 잔뜩 끌어다가 놓고선 그거를 난이도별로 편집을 해서 구성을 해가지고 체계가 좀 헝클어져 있다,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맞아, 초등학교 2학년, 3학년 있는 아이들도 뭐 그냥 방정식 문제를 풀게 하고 있거든요. 뭐 거기에 우리가 굳이 X, Y, Z 이런 거 쓰지 않다 하더라도 경우의 수를 나누어 가지고 방정식 문제를 풀게끔 되어 있어요. 그게 우리 커리큘럼상으로는 중학교 1학년, 2학년 2년에 걸쳐서 방정식을 다루게 돼 있는데, 그 이론적인 체계를 훈련을 안 시켜준 상태에서 풀라고 그러면 이게 무리가 있지 않나? 물론 그걸 곧잘 풀어낸 애들이 일부 있어요. <laughs> 근데 그 애들이 체계적으로 푼다기보다 경우의 수를 쫙 펼쳐놓고 탐색하듯이 해서 풀어내는데, 그게 이제 되게 빠르고 잘 지치지 않은 거지. 그걸 뭐 인내력으로 봐야 될까? 근데 아이가 선천적으로 수에 대한 것들이 빠르고 정확하고 아주 쉽게 하는 애들이 일부 있어요. 그런 애들한테 그게 별로 어렵지 않은데, 그야말로 7, 80% 이상이 되는 아이들은 그런 문제를 제공받게 되면 상당히 인내를 가지고 풀어야 되거든요. 그걸 넘어갈 수 있는 아이들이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종류의 문제는 아이들한테 들이대는 걸 권하고 싶지 않다. 오히려 기본 시리즈가 있어요. 기본이란 말이 있으니까 이거 아주 쉬운 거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교과서의 표준적인 커리큘럼과 표준적인 난이도를 잘 매칭을 시켜놓은 문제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걸 가지고 하면 된다. 그 대신에 아이가 곧잘 하면 학년을 파괴하세요. <laughs> 얘가 미취학인 아이들이라도 1학년 게 너무 쉬운데? 그러면 그냥 과감하게 2학년 거부터 해도 되고, 2학년 거도 너무 쉬운데 그러면 3학년 정도 돼야 사실은 좀 해볼만 합니다. 이제 웬만하면 3학년 1학기 가지고 시작해도 돼요. 속도만 조절해주면 되거든요. 그게 이제 1, 2, 3학년은 어차피 가감승제를 가르치는 과정이고, 결과적으로는 구구단을 익힌 다음에 세 자리 곱하기 두 자리 정도를 하는 거기 때문에 세 자리가 좀 부담스러우면 두 자리, 두 자리가 부담스러우면 한 자리부터 시작하면 대충 3학년 교과서의 준한 기본 시리즈를 가지고 아이들이 이렇게 공부를 해도 어지간한 아이들은 사실 부담스럽지 않게 학교 수학을 잘 준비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좀 어려워하는 것 같아? 그러면 이제 2학년 거부터 시작하면 되죠. 그것도 어려워? 그럼 1학년 거 가지고 시작하면 되겠죠. 근데 이제 1학년, 2학년 이제 문제집은요, 사실은 숨어있는 함정이 있어요. 뭐 이런 개념이 있어요. 가르기, 모으기. <laughs> 말하자면 이제 8 더하기 7을 더하라고 그러면 7을 2하고 5하고 나누라는 거예요. 가르기를 하라는 거예요. 왜 그런 걸 시키겠어요? 나중에 이제 8하고 2를 합쳐서 10을 만드니까 10과 나머지 5, 그래서 15가 돼. 이제 이런 걸 하기 위해서 가르기, 모으기 뭐 그런 개념이 있습니다. 근데 그게 애들한테 발목을 잡을 수 있어요. <laughs> 왜 갈라야 돼? 이럴 수 있거든요. 사실은 그걸 가르치기 위해서는 그냥 바둑알이라든가 우리 카지노에서 쓰는 그 칩들 있잖아요. 그런 걸 활용하면 되죠. 아니면 블루마블에서 쓰는 그 가짜 돈 있거든요. 그런 걸 가지고 십진법 체계를 가르치면 사실 효과적으로 아주 직관적으로 가르칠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책에 그 가르기 모으기가 있는 이유는 교보재를 초등학교 저학년 애들한테 나눠주면 교실이 엉망될 거 아닙니까? <laughs> 애들이 그거 가지고 집어 던지고 그거 가지고 장난치고 뭐 교실을 통제하기 어려울 테니까 책에다 이제 그걸 그림으로 그려주면서 그 그림을 따라가면서 그 개념을 익히게끔 하게 돼 있는데, 그게요 사실은 이렇게 잘 맞지 않아요. 그래서 차라리 1학년, 2학년 수학은 바둑알, 장기알 아니면 블루마블의 가짜 돈 그런 걸 가지고 좀 놀이처럼 잘 접근시키면 된다. 그리고 이제 아이들한테 수 감각을 익혀주기 위해서 말로 3 더하기는 이렇게 작은 수부터 더하기를 시키는 거죠. 5예요. 그럼 뭐 잘했다고 칭찬해주고 뭐 이렇게 하면서 개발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초등학교 고학년까지는 분수의 가감승제를 익히는 과정이고, 분수의 가감승제를 익히는 과정은 사실 이렇게 간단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5학년 1학기가 되면 분모가 다른 분수끼리 덧셈 뺄셈을 해야 되는데, 그럼 통분을 해야 되거든요. 통분 개념을 설명해주고, 통분하려면 공배수 개념을 설명해주고, 공배수 중에서도 최소 공배수를 뽑아내야 되고, 최소 공배수를 가르치려면 소인수 분해를 가르쳐야 되고, <laughs> 소인수 분해를 하려면 약수가 두 개밖에 없는 소수라는 개념을 설명해주고, 그런 과정이 5학년 1학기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게 상당한 벽이랄까 아니면 문턱이랄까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분수의 가감승제가 완성이 되면 이제 초등학교 6학년까지의 학습 목표가 달성이 되는 거라고 할 수 있고요. 중학교에서는 뭘 배우나요? 이제 중학교에서 핵심적인 개념 하나 딱 꼽으라면 함수 개념. 함수 개념부터는 상당히 추상적이죠. 자, 그러면 이제 거꾸로 우리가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고등학교 과정에서 우리나라나 동아시아 쪽은 좀 수학 커리큘럼이 유럽이나 북미 쪽보다 좀 셉니다. 인문계 고등학교를 졸업한 애들은 미적분까지 공부를 하게 돼 있어요. 미적분 개념을 공부하려면 함수 개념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걸 중학교 때 가르치는 거죠. 자, 중학교 때 함수 개념을 익히려면 초등학교 고학년 때 분수를 익혀야 돼요. 분수하고 함수는 전혀 다른 개념이긴 하지만 가장 간단한 함수가 분수거든요. 분수를 이렇게 배울 때 보면 농도하고 속도를 가르쳐요. <laughs> 자, 농도는 좀 구조가 조금 더 복잡하지만 속도는 단순합니다. <laughs> 속도라는 것은 거리를 시간으로 나눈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분의 거리가 속도입니다.
분모 자리에다가는 거리를 집어넣고 분모 자리에다가는 시간을 집어넣으면 그게 속도가 되는 거예요. 그 비율을 가리키죠. 그래서 6학년 되면 1학기에 비와 비율, 2학기에는 비례식과 비례 배분, 뭐 이런 개념을, 그게 다 분수의 가장 이제 발달된 형태, 아니면 이제 분수를 확장하고 응용하는 개념들이거든요. 그런 뭐 비율 혹은 비례식 그런 개념들이 더 발전되면 그게 함수 개념이 됩니다. 함수 중에 가장 간단한 함수가 분수로 되어 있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영재 아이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학습 확장성이 대단히 빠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들한테 핵심은 사실은 동기유발입니다. 잠재력은 굉장히 크기 때문에 동기유발하는 쪽에 부모들이 성공하면 굉장히 성공적이다, 그렇게 보는 거고요. 그러니까 동기유발을 또 잘 시키기 위해서는 아이의 현재의 도달해 있는 수준을 잘 아셔야 되고, 그 수준에서 한 단계 점프하기 위해서는 어떤 요소가 필요한지에 대해서 잘 이해하고 잘 파악하고 있는 멘토가 필요하다고 보고, 좀 더 어린 단계에서는 사실 부모가 멘토 역할을 하는 게 중요하고요. 이제 아이들의 상태를 잘 모니터링하고 객관화시켜 가지고 평가를 해주고, 그 다음에 동기발을 잘 시키면 이제 성공적으로 아이의 능력을 개발할 수 있다고 보는 거죠. 근데 그 과정에서 아이의 객관적인 평가를 위해서 그냥 상업적인 학원의 평가에 의존하는 것은 상당히 위험할 수도 있다. 왜냐하면 이제 학원에서 제공되는 그 레벨 테스트는 목표도 다르고 체계가 다르거든요. 그래서 아이가 다소 특성이 남다르고 다를 것 같으면 고지능아의 발달을 위해서 필요한 요소에 대해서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데서 평가할 필요가 있지, 학원이 무료로 제공하는 레벨 테스트를 가지고 아이의 수준을 평가하는 것은 왜곡된 혹은 효과적이지 않은, 경우에 따라서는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는 접근이 될 수 있다. 이제 저는 그런 걸 우려합니다.